혹시 이런 순간이 있으신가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너무 괴로운데 누구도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 안 했으면 좋겠고 삶이 너무 오래 고통스럽게 느껴지고 아무리 내가 노력해봐도 나아지지 않고 그럴 때 우리 마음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제 기대하지 마. 뭐 더 해보려고 하지 마. 괜히 시도했다가 또 안 되면 더 상처받을 거야. 그냥 포기해. 그게 덜 아픈 길이야. 이런 생각이 들 때 한번 잠깐 멈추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말이 지금 나를 지키려고 해주는 건 아닐까? 내가 이 말을 그렇다고 전부 믿어야 할까? 아니면 한 걸음 떨어져서 바라볼 수 있을까? 이제 한번 짧은 연습을 해볼까 해요. 일. 지금 가장 크게 들리는 부정적인 내 안의 목소리, 부정적인 생각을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나는 쓸모없어. 나는 실패자야. 나는 희망이 없어. 두 번째, 그 말이 지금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지? 예를 들면 무기력함, 절망감, 수치심, 외로움. 삼. 이 목소리가 혹시 나를 지키려는 말이라면 무엇으로부터 나를 지키려고 하는 걸까? 예를 들면 또 괜히 기대하고 시도했다가 나는 여전히 아파서 거기서 실망하고 내가 거기서 상처받는 거, 더 좌절하게 될 거야. 그것이 나는 두려운 게 아닐까. 그래서 거기서부터 나를 지키려고 아무 시도도 하고 싶어지지 않는 게 아닐까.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내가 이 목소리를 적당한 거리에서 바라볼 수 있다면 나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을까? 아, 이런 목소리가 있구나. 아, 나를 지키려고 해주는 거구나. 그냥 지금 나는 너무 지친 거야. 그래서 이 목소리가 커진 거야. 하지만 이 목소리가 진실은 아니고 아닐 수도 있고 이 상황이 나라는 사람 자체를 정의하지는 않아. 기억하세요. 이 목소리는 당신이 망가져서 희망이 없어서 생긴 게 아닙니다. 당신을 지키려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이 목소리를 억지로 없앨 필요도 없고 억지로 없애고 싶다고 없어지지도 않아요. 그저 한 걸음 떨어져서 따뜻하게 그 목소리를 이해해주고 바라보는 연습. 하지만 얘를 믿어버리고 얘에게 납치당하지 않는 연습, 바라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변화는 억지로 나를 밀어붙이고 생각을 고치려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관찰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생각, 마음 반응을 관찰하는 것에서. 무엇보다 당신은 상황이 어떻든, 그 상황이 나를 어떻게 느끼게 만들든 여전히 당신 그 자체로 소중하고 지금 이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생각들과 감정들에 사로잡혀 있는 것뿐이에요. 왜냐? 여기서 한 걸음 떨어져서 얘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연습을 우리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거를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그거를 연습해 나가고 배워나가면 됩니다.